발소리. 발소리 들은 것 같은데? 아닌가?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맞지, 맞지, 맞지. 지금. 기절이야.
있어요, 있어요. 발견, 발견. 다 잡았어요, 다 잡았어요.
구. 거기 숨어 있었구나. 씨.
네, 카고팔.
미친. 구급상자 왜 이렇게 많아? 얘도 스코프는 없네. 너 구급상자 좀 줄게. 얘 너무 많다.
아니, 저 붕대 쓸게요.
구급 한 3개 떨굴게.
붕대 쓸게요. 아니, 저 붕대 쓴다니까요.
대용량이다. 하나용 액세서리는 없네. 좀만 더 챙기고. 연막 하나만 더 챙기고. 응? 뭐야? 아, thank you. 아, 이거 좋다. 보정기.
어? 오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약간 내려가긴 해야 되는데, 이거. 이제, 안 들려. 아, 너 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? 지금까지 계속? 아, 말을 하고 있었구나. 씨. 나 안 들려, 안 들려. 하나도 안 들려, 하나도. 어. 니 뭐 말하는 거 뜨긴 뜨는 거 같은데, 잠깐만. 뭐지? 아, 야, 너 다시 말해봐, 말해봐, 말해봐.
말 들려요?
아, 들린다, 들린다. 아, 씨, 뭐지, 이거? 아, 내가 뭐 잘못 만져놨어, 지금. 씨. 아, 어쩐지. 아예 채팅도 안 치더라고. <laughs>
이게 그냥 기다리다가 그냥 원 오면 원 따고 원 따라서 같이 뛰어내려가죠. 가까우니까.
아, 그러자. 아, 그게 좋을 것 같아. 어, 야, 야.
전방적 바로 사망.
응, 죽었어. 아유, 씨. 제,
제가 보고 있을 테니까 루팅하세요.
난 딱히 지금 루팅할 게 없을 것 같은데?
원 와요. 그럼 도핑하고 뛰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이씨.
원 와요.
오케이, 가자. 아! 아, 시프트 탭.
혹시 걔 배율 있었어요?
어, 2배율 있었어. 줄까?
아니, 이 배율은 있어요.
4배율 다시 줘?
아니요. 저격총 있어야죠.
오케이. 아, 아파, 아파. 아파, 존나 아파. 존나 아파. 씨발. 존나 아파. 와, 개 아파, 개 아파. 씨.
아,
어, 엄청 멀어.
저 지금 타워 있어요.
저기, 아, 단지구나.
있어요, 있어요. 300, 300, 300.
300?
예. 300에 엎드려 있는 거 보이죠?
응? 아,
하나 기절.
아, 나 괜히 썼다. 아, 봤다, 봤다, 봤다.
무슨 쏜 거예요? 아, 저기 보이네.
내가 날림. 오케이.
저 치료.
어, 오케이, 치료해, 치료해. 숨어서 치료해.
제 몸 바깥이니까 절로 가지 말고 중앙으로 우린 그냥 뛰어요.
존나 뛰어야 된다, 지금. 지금, 씨발, 저게 문제가 아니야, 지금.
아, 저 앞에 보급 있네.
저 피해서 가자.
그냥 풀도핑하고 그냥 뛰고 있어요.
아, 나 도핑하고 싶은데. 아, 저 도핑하고 뒤에 따라갈게.
저 SW.
SW?
SW 나무 뒤에 숨었어요.
앞에 나무야, 바로?
아니요, 뒤에 능선 쪽.
아, 능선 쪽.
원 오고 있어요. 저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요. 일단 뛰어가요. 가까이 가야 돼요. 지금. 하나 기절.
띠띠띠. 킬.
가져가죠.
아이고, 아프다.
와, 뭔 진짜. 저희 총 쏘고 있어요. 저 치료.
어디지? 총 날라온대? 이쪽 같은데?
85, 300. 그쪽인 것 같아요.
아, 봤어, 봤어.
저 도핑. 저 못 봤는데.
그, 255쪽으로 달려가는 애 하나 있었어. 240, 255에서 240 방향으로.
저희 내려가야 돼요. 차 타고 갈까요?
응, 내려가야 돼.
안 되겠네. 아, 저 집 진짜 타워 필수다.
존나 위험한데.
저 집 울타리에 붙여. 일단 뛰어가지고.
어, 오케이. 뛰자.
저 앞에 하늘색 집 있잖아요. 거기 들어가요.
응.
일단. 샷건 있어요.
아니, 없어.
일단 저 우지 들어서 저쪽 반대편 울타리 한 명 지나간 것 같아요. 한쪽 울타리. 이 집 방 2층 다 문 닫혀 있어요.
오케이.
깨끗한 방이에요. 깨끗한 건물. 저 일단 3층 올라왔어요. 아이들 뒤에서 오는 거 조심하세요.
뒤에서 오는 거, 아이고. 아니, 지금 두 명 남았, 뭐지?
오, 4명 남았네.
어딨지?
아까 방금 요 앞에 제가 보고 있는 저 울타리 있잖아요. 가운데 울타리. 저기 있는 걸 봤거든요.
아, 앞에 울타리?
예. 그리고 저쪽 우리 가고 있는 저쪽 들판 쪽에서도 아까 총소리 났어요. 저 도핑.
1대1대1인가? 아, 2대1대1인가 지금 그럼?
그럴 수도 있어요. 일단 여기 건물에 붙을게요. 여기 1층 클리어.
응?
1층 클리어.
응.
2층에도 없어요. 원 와요.
어, 보고 있어. 문 네가 닫은 거냐?
예.
저 담장 뒤에 무조건 있겠다.
제 오른쪽에 있는 저 나무 보이죠?
있다, 있다.
끝.
나이스! 이겼다. <laughs>